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영광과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구하기 위해 오늘 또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기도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기도하며 새 생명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은혜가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환경을 바라보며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며 살아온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매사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의 고백이 넘치게 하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랑보다 미움이 자라고 용서보다는 분노가 먼저 일어나는 연약함으로 죄의 유혹에 넘어지기도 하오니 연약한 믿음을 용서하시고 오직 믿음과 기도로 방패 삼아 독수리같이 샘을 얻으며 쓰러질 때마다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사오니 삶의 순간순간 함께 하셔서 매사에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세상의 지혜보다 길 드신 주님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옵소서. 언제나 성령님을 의지하며 매사에 기도하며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유혹 앞에서 흔들릴 때마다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담대한 믿음도 허락해 주옵소서. 수많은 아픔 속에 살아가는 이들이 온갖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불확실한 미래와 육신의 고통으로 연약한 마음으로 신음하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사 모든 질병을 깨끗이 고쳐주시며 치유되게 하옵소서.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의 시선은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저희들의 귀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생각은 주님만 닮게 하시고 마음은 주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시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 살아가는 구함께 성도는 선한 마음을 품고 매 순간 사랑으로 나누게 하시고 피곤하고 지친 날에도 낙심하지 않도록 주님의 약속을 붙잡게 하시며 결실의 계절 이 좋은 가을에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둘 수 있음을 믿음으로 기다리게 하옵소서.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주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눈앞의 현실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작은 일 하나하나에도 충성을 다하게 하시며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위로와 소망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며 영적으로 행복한 삼공사공이 되게 하옵시며 다음 세대를 세우는 포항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단위에서 귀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께 건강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정성을 다해 찬양을 올려드리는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을 흡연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힘쓰고 애쓰고 있는 손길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과 기도로서 일상으로 나아갑니다. 한 주 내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인내하며 절제하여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잘 이겨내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부족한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을 주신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